저 부직포를 깔아놨지만 증세는 그냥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근데 여기 우리 식구들 잠깐 이야기 좀 들어볼게요. 여기 지금 어, 몸무게가 원래 얼마였는데?
몸무게 육십 나, 넘게 나갔는데 지금 오십오 킬로그램 나가요.
어, 오십오, 이거 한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빠지고 얼마 동안에?
아, 오십삼 킬로그램 나가요. 예. 한 칠 킬로그램 빠졌어요. 예. 한, 한 일 년? 일 년? 일 년 만에 갔나?
매일 와가지고 맨발지게 얼마나 하셨어요?
어, 꾸준히,
세 시간? 어.
매일 옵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몸이 날씬해졌으니까 몸에 있던 대사성 질환 이런 것도 다 없어졌겠네?
매일 와요, 매일.
어떤 게 좋아졌어요?
잠 일단 잘 오고요.
잠 잘 오고,
잠 잘 오고요. 막 모든 게 기분이 좋아요.
모든 게 기분 좋아. 그냥 날아갈 것 같죠, 맨날.
네.
이, 어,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이야기예요.
너무너무 행복한 얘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이하도 우울증이 없어졌어요.
우리 총재님을 신이라고 표현하는 사람입니다.
어, 저는, 저는, 저, 저, 저 우울증을,
공개석상에서 어디서나. <laughs>
어, 어,
우울증을 제가 좀 알았었어요. 그랬는데 언니가 어느 날 그 생로병사의 비밀, 그거를 보더니 너 산에 가자.
어,
그래서 언니가 맨발을 딱 벗으면서 신발 벗어.
어, 어,
신발 벗고 한번 해보자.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그랬는데, 어, 저 지금 삼 년 됐거든요.
어,
우울증이 온 지가 삼 년 됐는데 저희 삼 년 동안 우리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여기를 아침에 눈 뜨면 오는 데예요.
어, 여기에, 어,
근데 처음에, 처음에 진짜, 어, 뭐야. 하루하루가 어제 다, 이 얼굴 표정이 우울증 걸렸으면 표정이 없잖아요.
어, 어,
표정이 없는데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는 거예요.
항상 기분이 좋아요.
가족들도 하루하루가 표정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어, 어,
회장님 항상 그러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체력이 너무 강화돼가지고, 어, 한, 시- 제가 허리가 원래 일자허리여가지고, 한 시간을 주방에서 서서 일을 하잖아요.
어, 어,
그럼 제가 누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서 있어도, 정말 하루 종일 서 있어도 제가 허리가 안 아파요.
어, 어,
하나 안 아프고, 아이들하고, 아이들하고 여행을 갔는데요.
어,
저희 딸들은 같이 걸어다니다 숙소에 오잖아요. 그러면 들어 누워갖고 서로 밟아주고 그러는데 저는 하나도 안 아파요.
어, 어.
삼만 보를 걸어도 다리 하나도 안 아픈 거예요.
아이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우울증이 왔다가 정말 회장님 정말 저 신이었어요.
오, 박, 박창민 총재, 저 박동창 동정, 어, 저, 뭐야, 총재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산에
회장님 정말 신이었어요.
신이에요, 신.
오셨는데,
어, 그래서 제가 회장님 그 유튜브 계속 보면서 저도 공부도 하고, 하고 이랬었거든요.
<laughs> 어, 어, 아이고,
그래서 어느 날 한번 회장님을 거- 저기 뭐야, 어디? 하, 함양?
어, 아, 그러셨어요.
함양 가서 저 한번 봤었거든요. 회장님 보자마자 너무 반가워가지고 사진, 단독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예, 우리는 회장님 보는 게 우리는 진짜 너무 좋아요.
아, 그러셨구나.
예.
정말 그래서 제가
어,
내가 가는 데서 전화
회장님하고 사진 찍은 거를 얼마나 사람들한테 자랑을 많이 했는지 저한테는 정말
우리 진짜 사진 한번 찍었으면 좋겠다.
아니, 진짜
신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김미실이요.
어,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미실님, 연세는?
네네. 지금 오십팔이에요.
오십팔인데 이렇게 뭐 사십 대밖에 안 보인다.
아이고, 애기 나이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시고?
저는 김영자요.
예, 예, 예.
김영자님, 연세는?
네네. 저는 육십사요.
육십사. 이거 전부 다 뭐 그냥 처녀들이네.
예.
아,
이렇게 걷, 걷다 보면 젊어져요.
저는 전혀 아니에요.
예, 맨발 걷기 너무 좋아요.
젊어지지. 그렇죠. 아이고, 이 얼마나 행복한 이야기예요.
예.
우리 전부 다 그냥 얼굴에들 막 행복한 게 막 다들 가득해.
예, 해맑은 얼굴. 음, 너무 좋아서.
어, 아이고, 너무나 하여튼 저 감사합니다.
행복한 얼굴이잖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네.